여러분, 저는 학생으로서 이 말을 하면 안 되지만 저는 문재인이 간첩이 맞다고 생각합니다. 문재인 정부는 국정원의 대공수사권을 박탈함으로써 대한민국의 안보를 무력화시켰습니다. 국정원은 수십 년 동안 간첩 색출과 대공수사에 있어 핵심 역할을 해왔습니다. 그러나 민주당은 국정원의 대공수사권을 폐지하고 그 역할을 경찰로 넘겼습니다. 문제는 경찰이 대공수사에 대한 경험과 전문성이 전혀 없다는 것입니다. 국정원이 축적해온 정보망과 해외 네트워크, 그리고 대공수사 기법을 경찰이 따라갈 수 없다는 것을 자명한 사실입니다. 그 결과 대한민국 내부에서 간첩들이 활보하는 나라가 되어버렸습니다. 맞습니까? 맞습니다! 얼마 전 민주노총 간부들이 간첩죄로 1심에서 15년형을 선고받았습니다. 이들은 무려 4년간 102차례에 걸쳐 북한과 지령을 주고받으며 대한민국을 전복하려는 계획을 세웠습니다. 청와대와 미군 기지 같은 주요 시설의 정보를 수집하고 이태원 참사를 이용해 촛불 시위를 조직하여 대한민국을 혼란에 빠뜨리려 했습니다. 단순한 범죄자가 아니라 민주노총의 핵심 간부들이었습니다. 민주노총은 단순한 노동조합이 아닙니다. 이들은 대한민국을 무너뜨리려는 북한의 도구이며 하이브리드 전쟁을 수행하는 핵심 조직입니다. 그것을 알아야 합니다. 맞습니다. 또한 앞서 제가 정보사에서 나왔다고 말씀드렸습니다. 2024년 6월 정보사 국무원이 대북 첩보 활동을 수행하는 블랙요원 명단과 위장기업 정보 등 군사 기밀을 중국의 조선족 해커 집단이 유출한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해당 국무원은 2017년 중국 정보요원에게 포섭된 후 2019년부터 5년간 30건 이상의 기밀을 유출하고 거액을 수수했으며 이로 인해 중국, 러시아, 북한 등에서 활동하던 블랙 요원들이 급거 귀국하고 북한 내부 정보원들의 신상이 노출되면서 숙청 가능성이 제기되는 등 대한민국의 해외 정보망이 심각한 타격을 입었습니다. 더 나아가 이번 유출은 미국, 일본 등 동맹국가의 정보협력에도 악영향을 미쳐 대한민국의 대북 대중 전력을 근본적으로 뒤흔들고 국가안보를 심각한 위기에 빠뜨렸습니다.
맞습니다!
여러분, 이뿐만이 아닙니다. 문재인 정부는 대한민국의 군사력을 체계적으로 무력화하며 방어 능력을 의도적으로 약화시키는 행위를 서슴지 않았습니다. 군의 핵심 정보 및 방첩 기능을 담당하던 기무사를 해체하고 전략적 요충지를 방어하던 기계화 부대와 보병사단을 대거 해체했으며 DMZ GP를 철수시키고 동해안과 서해안의 철조망을 제거했으며 심지어 한강하구의 철책까지 철거하며 대한민국의 최전선을 스스로 무너뜨렸습니다. 뿐만 아니라 한미연합훈련을 축소하고 전작권 조기 환수를 추진하며 주한미군의 전략적 가치를 평가절하하는 등 대한민국의 방어체계를 지속적으로 약화시켰습니다. 사드 배치를 반대하며 중국의 압박을 수용했고 감사원 조사에 따르면 문재인 정부는 사드 배치와 관련된 군사 기밀을 중국에 넘겼으며 시민단체를 이용해 사드 배치를 방해하는 전략까지 펼쳤다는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이거는 여적죄입니다. 이는 단순한 정책 실패가 아니라 대한민국의 안보를 무너뜨리려는 계획적인 행위라고밖에 볼 수 없습니다. 더 충격적인 것은 문재인이 2018년 김정은에게 USB를 전달한 사건입니다. 이 USB의 내용이 무엇인지 국민들에게 공개되지 않고 있습니다. 정보 공개 소송이 진행되었지만 법원은 이 USB를 국가기밀 상급 비밀로 분류하고 공개를 거부했습니다. 이게 말이 됩니까? 국가 안보와 외교 관계에 악영향을 미칠 우려가 있다는 이유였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묻지 않을 수 없습니다. 정작 북한에게는 넘겨진 이 문건을 대한민국 국민에게는 공개할 수 없다는 것이 말이 됩니까? 문재인 정부가 북한을 대한민국보다 우선시했다는 강력한 증거이며 이 사건에 대한 철저한 조사가 필요합니다. 그러나 사법부와 민주당은 이를 저지하고 있으며 진실이 밝혀지는 것을 필사적으로 막고 있습니다.
여러분, 대한민국은 아직 휴전 상태에 있으며 북한은 여전히 대한민국을 위협하는 주적입니다. 그러나 문재인 정부는 대한민국의 안보 체계를 무너뜨리는 것도 모자라 국방백서에서 북한이 대한민국의 주적이라는 표현마저 삭제했습니다. 적을 적이라 부르지 못하는 순간 대한민국을 스스로 지킬 명분마저 잃어버리게 됩니다. 군 통수권자가 대한민국을 지키려는커녕 우리 군의 전력을 약화시키고 국가안보를 무너뜨린 데 앞장섰다면 이것이 과연 실수였습니까? 또한 우리는 통합진보당과 이석기의 사례를 기억해야 합니다. 2014년 대한민국 헌법재판소는 북한식 사회주의를 추종하는 통합진보당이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 체제를 위협하는 반국가 정당이라 판단하고 해산을 결정했습니다. 그러나 문재인 정권은 이석기를 가석방하며 대한민국 위협하는 반국가 세력들에게 다시 활동할 수 있는 기회를 주었습니다. 이것이야말로 내란적 행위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대한민국이 지금까지 겪어보지 못한 위협에 직면했다고 판단했습니다. 내부에서는 반국가 세력이 국방을 약화시키고 있으며 외부에서는 북한, 중국이 대한민국의 안보를 무너뜨리기 위해 협력하고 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대한민국의 주권과 헌법을 지키기 위해 계엄령을 선포한 것은 국가가 무너지는 것을 방관할 수 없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현재 국제정세는 그 어느 때보다 위험한 국면에 접어들고 있습니다. 작년 9월 중국과 러시아는 사상 최대 규모의 해상합동훈련을 단행하며 군사적 결속을 과시했고, 10월에는 중국이 대만을 포위하는 대규모 군사훈련을 실시하며 무력 침공 가능성을 강하게 시사했습니다. 이어 지난 11월 김정은은 군 장성들을 소집해 세계 3차 대전이 임박했으니 총력전을 준비하라는 지시를 내렸으며 북한의 도발 수위는 점점 더 노골적이고 위협적으로 변하고 있습니다. 국제 질서는 전쟁의 소용돌이 속으로 빠르게 빨려 들어가고 있으며 대한민국 역시 이 거대한 혼란 속에서 지속적인 위협에 직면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엄중한 시기에 대한민국의 안보를 강화하기는커녕 민주당은 오히려 대한민국의 방어체계를 붕괴시키는 반국가적 행위를 서슴지 않고 감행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12월 3일 계엄령을 선포하기 직전 민주당은 대한민국 군의 전력을 의도적으로 약화시키는 예산 삭감을 단행했습니다. 북한의 미사일 도발에 대응하기 위한 킬 체인 및 부분 응징 시스템 예산을 삭감하고 최전선에서 싸우는 조국 장교들의 복지 예산을 줄여 전투력 유지에 치명적인 타격을 가했으며 군 전체 방어 능력을 무력화하는 수준의 국방 예산 축소를 강행했습니다. 이것은 대한민국을 스스로 무너뜨리려는 의도적인 반역 행위이며 북한, 중국, 러시아가 대한민국을 쉽게 공격할 수 있도록 문을 열어주는 여적죄라고 봐야 합니다. 민주당은 간첩법 제정을 반대하였으며 그 결과 대한민국 내부에서 간첩들이 자유롭게 활동할 수 있는 환경이 조성되었습니다. 북한에 주동하는 간첩들이 국내에서 활동하는 것을 막을 법적 장치가 부족한 상태인데도 민주당은 간첩법 제정을 방해하고 대한민국을 지키려 법을 막는 것이야말로 간첩들을 보호하는 반역행위로 봐야 합니다. 따라서 최근 중국 공산당이 가입되어 있는 중국인 유학생이 군사시설을 드론으로 불법 촬영을 했는데도 그들을 처벌할 권한이 없습니다. 이것이 말이 됩니까? 또한 최근 조선과 반도체 등 핵심 산업이 중국에 넘어가고 있는 상황 속에서 국내 기업들의 기술이 중국에 넘어갔고 심지어 방위 산업에서도 이런 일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이렇게나 대한민국에 산업 스파이들이 많습니다. 간첩은 왜 안 잡고 간첩을 잡으려는 대통령을 구속시켰습니까?
국가를 지킬 법을 만들지 못하게 하는 것은 결국 간첩들이 자유롭게 활동하도록 방치하는 것과 같습니다. 이는 명백한 내란적 행위이자 대한민국의 안보를 위태롭게 만드는 중대한 범죄라는 것을 명심해야 합니다. 여러분 보십시오. 민주당은 내란죄 탄핵이 힘들어지자 외환죄라는 어처구니 없는 논리를 꺼낼 수가 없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의 대북 확성기 재개, 한미일 공조 강화, 북중러 견제 정책을 외환죄로 몰아가는 것은 어불성설입니다. 정작 외환죄에 해당하는 것은 이재명이 연루된 쌍방울 불법 대북 송금 사건입니다. 북한의 불법 외화를 송금하는 것이야말로 명백한 외환죄이며 민주당은 이에 대해 해명해야 합니다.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 지금이야말로 깨어나야 합니다. 대한민국을 지키는 문제는 이념을 떠난 생존의 문제입니다. 총성이 울리지 않는다고 해서 전쟁이 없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지금 북한과 중국의 끊임없는 개입 속에서 대한민국의 미래를 지키기 위한 주권 전쟁을 벌이고 있으며 이 전쟁은 우리 내부에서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많은 이들은 이를 음모론이라 치부하며 현실을 외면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국민 여러분, 홍콩이 무너졌듯이 대한민국도 침묵 속에서 서서히 잠식당하고 있습니다. 이제는 행동해야 합니다. 북한, 중국, 그리고 대한민국의 침투에는 반국가 세력으로부터 대한민국의 주권을 되찾고 자유민주주의를 지켜야 합니다. 용기를 내어 대한민국을 지키는 싸움에 함께해 주십시오. 네, 저희가 시국선을 마무리하기 전에 여러분, 저희가 1시에 해산해야 되기 때문에 잠시 지금 마무리 멘트하고 끝내겠습니다. 여러분, 저는 일단 대학생이기 때문에 대한민국에 있는 모든 청년들, 대학생들에게 한마디 너무나 하고 싶습니다.
여러분, 정치에 관심이 없는 거 이해합니다. 또 무서운 거 이해합니다. 제가 왜 이렇게 나온지 정말 이해해주세요. 저도 너무나 무섭습니다. 저도 2달 전까지만 해도 친구들과 재밌게 놀고 공부하는 게 너무 좋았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지성인들이 많이 모였던 서울대 아무도 나서지 못해서 저라도 이렇게 나왔습니다. 저도 너무나 부족한 사람입니다. 말도 그렇게 잘 못하고 용기도 없고 자신도 없습니다. 저는 실은 지금 고시를 준비하고 있는데 엄마 몰래 학원도 빠지고 이렇게 나왔습니다. 부모님께 너무나 죄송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집이 없으면 공부라는 게 의미가 없지 않습니까? 우리나라가 이렇게 공산화가 되고 있는데 공부를 해봤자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여러분, 깨어나야 합니다. 이 전쟁은 절대로 음모론이 아니라 우리가 현실을 지켜야 합니다. 우리 조국이 잘못된 방향을 흘러가고 있을 때 행동하지 않는 것은 그릇된 길을 허용하는 것과 같습니다. 그러니까 전국에 있는 청년 여러분, 대학생 여러분, 같이 싸워주세요. 이렇게 피를 토하는 심정으로 이렇게 강력하게 호소합니다.
너무 가까이 있으셔가지고.
여러분, 6.25 전쟁 참전하신 병사분들은 지금 전쟁이라도 우리 후대를 위해 싸워주신다고 합니다. 대한민국 2030 여러분, 이 대한민국은 우리가 살아갈 나라입니다. 우리가 이 자유 대한민국을 반드시 지켜야 합니다.
청년들이여 일어나라!
함께 싸워주세요! 이제 마지막으로 구호 외치고 마치겠습니다. 제가 청년들이 하면 일어나라라고 말씀해 주시고 대한민국이 하면 만세라고 외쳐주세요. 청년들이여! 일어나라! 청년들이여! 일어나라! 청년들이여! 일어나라! 청년들이여! 일어나라! 대한민국! 만세! 대한민국! 만세! 대한민국! 만세! 싸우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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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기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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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우자!